봅시다. 다 배우긴 했는데 신경을 안 쓰셔서 그래. 자, 보시면 가족의 주요 이론, 아, 이런 걸 좀 안 해야 되는데 제가 또 고집 욕심을 또 내서 일단 여러분 했다고 치고 그냥 답만 불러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. 자, 가족 간호의 주요 이론 일 번 가족 상호작용은 어쩌고저쩌고 되는 거. 이게 예, 육 번 상대 상호작용 이론. 이 번 핵가족을 중심으로 중산층에 편중되어 있는 거 가족 발달 이론. 조금 전에 본 거. 자, 배우들의 집단으로 비유하는 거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. 자, 구조 자체와 상호작용 결과에 더 중점을 두는 거 구조 기능 이론. 주관적이기도 하고 객관적이기도 하다. 예, 체계 이론. 부분의 합 특성을 합한 것 이상이다. 체계 이론. 그 다음에 역할 구조, 가치체계, 의사소통 양상. 이게 구조 기능 이론. 그 다음에 자, 부분의 개별적 분석만을 통해서는 어쩌고저쩌고 써 있어요. 이거는 체계 이론. 체계 이론. 자, 처음 형성돼서 쇠퇴해서 해체될 때까지 가정, 가족 발달 이론. 그리고 개인은 능동적인 역할을 배우고 소화해서 자신의 정체감을 형성해 간다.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. 그 다음에 구조기능 이론의 반대 입장. 이게 뭐냐면 포스트 모더니즘. 포스트 모더니즘. 그 다음에 십일 번에 보시면 가족을 성별 분업의 역할 분리 개념하에 남성을 위한 가족 서비스로 보장한대. 요게 여건주의. 그 다음에 다양한 가족 형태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추구한다. 이게 포스트 모더니즘. 그 다음에 인간은 합리적인 행위자야. 그래서 행동하기 전에 돈 계산한대요. 요게 예, 교환이론. 교환이론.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가족 의사소통 관계망. 예, 이런 거는 자, 일 번 양쪽 끝에 위치한 가족 구성원은 대화를 못한대. 그리고 이거는 사슬형. 사슬형 가장자리에 있는 가족 구성원이 의사소통해. 원형. 그 다음에 한 가족, 한 가족 구성원을 통해서 다른 가족 구성원 또는 둘 이상의 가족 구성원에게 의사 전달되는 거. 이게 Y형. Y형. 그 다음에 중심이 되는 가족 구성원하고만 해. 이게 바퀴형. 그 다음에 오 번은 완전한 의사소통이니까 완전 통로형.
자, 가족 사정 도구입니다. 삼 세대 이상에 걸쳤어. 그러면 가계도를 얘기하는 거고 답은 일 번이죠. 이 번은 가족 기능 수준을 사정하는 거니까 칠 번이죠. 개인의 질환과 중요한 사건이니까 오 번 가족생활 사건. 사 번은 육 번이에요. 오 번 에너지 유출 유인, 스트레스의 외부 체계도. 사 번은, 아, 육 번은 사 번, 칠 번은 네, 외부 체계도, 외부와의 다양한 상호작용이니까. 자, 그 다음에 가족의 유형, 배우자 수에 따라 단혼, 복혼, 거주지 선택에 따라 부거, 모거, 신거 이렇게 나오는 거. 책에 있는 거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십구 번의 답은 일 번 부부의 결합 형태니까 단혼과 복혼이구나 아시면 되고. 됐죠? 십구 번. 자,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. 이십 번.